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네. 그렇게 하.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준비 완료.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완료.
재미만 있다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해.
경고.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송선 이동 중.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후방 지원 대기 중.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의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계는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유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죽일 준비가 되었다.
연구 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굶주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네.
거기엔 건설 못해.
예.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전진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준비 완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동맹이 전투 중이고 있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활주로를 만들어야 타격 전투기의 지원을 받을 수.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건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준비 완료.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이 교전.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시간 건설 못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거기엔 건설 못해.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완료. 좋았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이 지역에서 내가 왔다. 방향 전투기 명령 대기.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대장.
업그레이드 끝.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군단이 굶주렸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곧 출발합니다.
망령 전투 명령 대기.
죽일 준비가 되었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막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동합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수.
저승사자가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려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두말할 것 없이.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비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죽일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죽일 준비가 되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